라디오 콘서트 2부로 돌아왔습니다.
네, 한인분들께서 가장 신중하게 생각하시는 것들 중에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이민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신분 중요하죠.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믿을 수 있는 이민법 변호사 임상우 변호사님과 이 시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화로 연결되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예. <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아, 전화로 요즘에는 부득이하게 전화로 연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네.
대면을 하지 말라고 그래가지고.
<laughs>
<laughs> 네.
그렇죠.
그래서 전화로 연결을 했는데요. 지금, 상황이 좀 이렇게 삭막하다고 할까요?
네.
이런 사태가요, 이민법에 어떤 영향이 있을까 저는 그게 가장 먼저 궁금합니다.
네. 네. 아, 이민법이에요.
네.
일단 뭐 대충 아시겠지만 뭐 한국에 있는 뭐 미 대사관도 뭐 더 이상 비자 인터뷰 안 받고 있고요.
네.
네.
또한 미국 안에 있는 이민국 역시 이제 더 이상 그 in-person 서비스는 안 해요. 다시 말하면은 뭘 찾아가서 inquiry를 한다거나 또는
네.
네.
인터뷰를 간다라든가 이런 건 안 하고 그냥 내부적으로 이제 직원들은 아직은 일을 하고 있고요.
네.
어.
그런 거고 그 이외에 아직까지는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지금 이민국이 뭐 셧다운하거나 이런 건 아니니까요.
네.
예, 뭐 서류를 리뷰를 한다거나 뭐 이런 건 또 정상적으로 아직은 되고 있다고 보실 수가 있어요. 네.
그렇군요.
네, 네.
네. 근데 지금 문호 이 날짜가 정해져 있잖아.
네, 네, 네.
이런 데는 영향이 있지 않을까요?
아, 이거는 그 영향 때문에 그런 건 아니고요.
네.
네.
네네. 벌써 이렇게 좀 심각하기 전에, 쉽게 말하면 2월 중순쯤에 벌써 이제 3월 달에 대한 그 문호 날짜라는 게 나왔어요.
네.
네.
그런데, 요거를 좀 이해하기가 일반 분들은 힘드신데, 한마디로 그 문호라는 게 뭐냐면 이제 그 영주권을 신청을 하시면, 그 영주권을 줄 수 있는 그 숫자가 매년 그 정해져 있기 때문에, 영주권을 받을 차례가 돼서 신청을 하거나 받아야 된다, 이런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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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이제 취업 이민이 이제 뭐 EB-1, EB-2, EB-3, EB-4, EB-5, 그래서 1에서 5까지 있잖아요.
네.
그러면 취업이 1, 2, 3에 대해서는 이제 그 각 그 카테고리마다 4만 명씩 매년 주어져요. 4만 명씩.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EB4, EB5, 그러니까 네 번째, 다섯 번째는 이제 10,000명씩 주어집니다.
네.
그런데 이 4만 명씩 주어진다 그래도 1순위는 이제 뭐 대부분 특기자라든가 이제 다국적 기업 매니저분들이 해당이 되시는 거니까
네.
네.
2순위, 3순위를 많이 하세요. 그럼 이제 2순위는 원래 항상 좀 열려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잠시 두 달 닫히는 게 있는데 그거는 이제 이민국 그 저기 뭐야 fiscal year 그 시작하기 좀 두 달 전에 잠시 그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회계연도, 이민국 회계연도가 시작하기 전에.
네. 네.
근데 열려 있는데 3순위는 원래는 예전에는 좀 닫혀 있었죠.
네.
그렇죠.
그랬는데 금년 3월에 이제 예전에는 문호 날짜라는 거 하나가 있었는데 이제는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뭐냐면은 쉽게 말하면 영주권 발급일 날짜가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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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주권 사전 접수 날짜가 있어요.
오.
네네. 근데 그 두 개가 다 3순위에 지금 해당이 됐어요.
네.
3순위에 숙련직, 비숙련직 다 똑같이 해당이 됐어요.
네.
현재 영주권 사전 접수 날짜는 2019년 1월 1일이에요.
네.
네.
예, 그리고 또 영주권 발급 날짜.
네.
네, 발급 날짜는 2017년 1월 1일이에요. 네. 이해가 안 가시잖아요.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하셔야 되냐면은 취업 이민을 이제 2순위, 3순위를 진행하시는 분들은
네. 네. 네.
네.
연방 노동청에서 labor certification 승인받는 절차를 밟아요.
네.
그럼 labor certification을 신청한 날짜가 있어요.
네.
네.
그 날짜가 이제 우선일 날짜라 그래요. 그 날짜는 한번 받으면 바뀌질 않아요.
네. 네.
네, 그러면은 노동청 단계가 끝나고 이민국 단계가 되잖아요.
네.
네.
이민국 단계에서 이민 청원이 있고 영주권 신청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민 청원은 상관이 없이 신청을 할 수가 있는데 영주권 신청을 하려면 사전 접수 날짜 안에, 영주권 사전 접수 날짜 안에 들어와야 돼요.
네. 네. 네.
그건 이제 무슨 말이냐면은 이제 취업 이민을 진행하셔서 우선일 날짜를 예를 들어서 받으셨는데 그게 예를 들자면은 2019년 뭐 5월 15일에 만약에 받았다 그러시자고요.
오. 네.
네.
예, 2019년 5월 15일 그 날짜인데 이제 영주권 신청할 때가 됐는데 보니까 영주권 사전 접수 날짜가 2019년 1월 1일이에요.
네. 네.
그러면 안 돼요. 왜 안 되냐면은 이 우선일 날짜 2019년도 예를 들어서 뭐 5월 15일인데 2019년 5월 15일이 우선일 날짜인데 영주권 사전 접수 날짜가 그 날짜 이후가 돼야 돼요.
네. 네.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2019년 1월 1일이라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렇잖아요. 그러면은 매달 이제 비자 bulletin이 뜨지 않겠어요? 매달 뜹니다, 이게. 그래서 그 전진하는 게 보여요.
네.
네.
4월 달에도 동결이 됐지만 일단 예를 들어서 5월 달에 되는데 한 달이 전진됐다, 두 달이 전진됐다, 6월 달에 되니까 뭐 한꺼번에 한 달이 전진되고 한꺼번에 여러 개월이 전진될 수도 있죠. 그래서 매달 지켜보다 보니까 몇 달이 지났는데 이게 2019년도 만약에 6월 1일이 됐다.
네.
지금은 2019년 1월 1일이지만 사전 예, 그렇게 됐다.
2000, 네, 네.
그러면은 우선일 날짜가 2019년도 5월 15일이라고 가정을 했으니까 그 이후가 됐잖아요.
네. 네.
그럼 485, 그러니까 즉 영주권 신청서를 영주권 신청을 할 수가 있죠, 이제.
아,
예, 이해가 가세요?
어. 네네. 그러니까 이 날짜를 이렇게 맞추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네요.
중요하죠. 그러니까 신청을 했어요, 그러면.
네.
그럼 신청을 했으면 뭐 한 6개월 있다 영주권이 승인됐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되겠어요? 안 그렇죠.
그렇지 않죠.
왜? 왜? 영주권 발급 날짜가 2017년 1월 1일 아니에요.
네.
네.
그렇잖아요. 2019년도보다도 2년 더 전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럼 이것도 앞으로 계속 전진을 하지 않겠어요, 매달.
네.
네.
그러다 어느 날 보니까 이거 역시 어느 날 2019년도 6월 달로 바뀌었다.
네.
그러면 영주권을 줄 수 있는 차례가 된 거죠.
어머.
그렇군요.
어.
그 두 가지를 보셔야죠.
네.
그래서
그럼, 네. 그럼 그 문호 있잖아요. 2017년 1월 1일로 닫혀 있다는 그 문호가 매달 뭐 이렇게 한 번 바뀔 때마다 한 달씩 전진을 하나요? 아니면 이렇게 텀이 뭐 6개월, 뭐 1년 이런 식으로 전진을 하나요?
쉽게 말씀드리면 매달 떠요. 그러니까 한국일보, 중앙일보에 매달 뜹니다.
음.
네.
네.
그 비자 bulletin 그 웹사이트에 뜨는데 그 똑같은 거를 매달 그 한국일보, 중앙일보에 띄워줘요.
네. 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매달 변화가 생기는 거죠. 변화가
그렇죠.
어.
생기는데
네.
네.
대부분의 경우는 앞으로 전진을 해야 되는 게 정상적인 거고요.
네.
네.
아주 어쩌다 한번 거꾸로 가는 경우도 있어요. 네, 또 어떤 경우는 동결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요. 어.
그리고 어떤 경우는 한 달이 전진하고 어떤 경우는 2, 3년이 한꺼번에 전진하기도 하고,
어머.
어.
어.
예, 그럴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은 그냥 어떻게 말씀을 드리자면 대충 일단 뭐 한 달에 뭐 그래도 한 달 정도는 전진한다는 걸로 일단은 기준을 잡자.
네.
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기준을 잡자라고.
네.
네.
그렇군요.
예, 그런 거고 이게 지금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을 하지만 실질적으로 시간을 계산해 보면 예를 들어서 일반 3순위를 진행하시는 분들이 영주권 신청하는데 얼마나 기다려야 되냐.
네.
그렇게 많이 안 기다리셔도 돼요. 사전 접수 날짜를.
네.
네.
그냥 노동청 단계 승인되고 그다음에 140 신청하고 기다려봤자 뭐 이렇게 1년 이런 식으로 1년 이상이 아니라 몇 개월 수준의 기간이에요.
네.
이게.
네.
현재 현실적으로 봐서 그 정도 기다렸다 신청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네.
또 하나는 매년 제가 조금 아까 4만 명의 쿼터를 준다 그랬잖아요.
네.
3순위에.
네.
그러면은 그 이민국 회계연도가 10월 1일 날 시작을 하잖아요.
네.
그러면 그때 4만 개가 또 주어진단 말이에요.
네.
예, 새로. 그러면은 풀려버릴 수도 있어요, 또.
네.
어.
그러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 취업이민, 근데 3순위에 계신 분들은 취업이민을 진행을 하실 기회가 생기시면 일단은 진행을 하세요. 왜
네.
네.
그러냐면 첫 번째는 우선일 날짜 받아놓으셔야 돼요.
네.
음.
예, 우선일 날짜 받아놓고 조금 아까 말씀드린 이민국 단계에서 이민청원서 무조건 승인을 받아놓으셔야 돼요. 그러면 앞으로도 이게 문호 날짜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진행하다 중간에 고용주랑 뭐가 잘못돼서 처음부터 다시 다른 데서 진행하게 됐다.
네.
근데도 이제 문호 날짜는 많이 남아있다.
네.
네.
이렇게 이런 상황이 생긴다 그러더라도 그때 받아놓은 우선일 날짜를 쓸 수가 있어요.
오, 그렇군요.
그걸 승인을 받아놓으면 거기까지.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우선 날짜 받아놓으시고 노동청 단계 당연히 승인돼요.
네. 네, 네.
승인되고 뭐 140도 당연히 승인되는 게 맞아요.
네.
네.
그거는 무조건 승인 받아놓으시고 현재 진행한 데서 기다리시면서 영주권을 받으신지 이제 만약에 어떤 문제가 생겨가지고 안 됐다. 그래서 다시 처음부터 진행을 해야 된다.
네.
그럼 그때 받아놓은 그 문호 풀린 그 날짜 있잖아요.
네.
그걸 쓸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다음번에 다른 데서 진행할 때 새로 나온 그 문호 날짜에 맞춰서, 그러니까 새로 우선 날짜를 받잖아요.
네.
다 또 진행하면 그 날짜 안 쓰고 옛날에 받아놓은 우선 날짜를 쓸 수가 있다는 거죠.
네. 그렇군요.
네, 그런 걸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네.
일단은 이렇게 이민 그 상태를 이제 진행을 해주는 것이 좋고, 그런 상세한 내용들은 또 임상우 변호사님과 상담을 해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좋다, 나한테 맞춰서 시간, 날짜 이런 거 다 맞춰서 진행해 주시는 거잖아요.
물론 그렇죠. 네.
그렇죠. 자, 요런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그냥 알고만 계시면 되는 거고요. 또 개인의 각자의 상황에 맞게 여러분들 상담 받아보시면은 그 상황에 맞게 다 이렇게 처리를 해주시니까 많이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는 말씀이신 거고요. 그리고 쉽게 설명을 해서 취업 이민을 진행하는 분들이 어떤 절차를 거쳐서 일을 진행하게 되는지 그거를 조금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예, 제가 일단 2순위, 3순위를 말씀드릴게요.
네.
네.
예, 대부분이 그러니까 2순위, 3순위 경우 연방노동청에서 labor certification 받는 승인받는 단계를 합니다. 네, 그러면은
네.
그러면 이 labor certification이 working permit인 거예요?
그건 워크 퍼밋이 아니에요. 워크 퍼밋은 나중에 영주권 신청할 때 이민국에서 그때 같이 신청하는 거고요.
어.
네.
네.
이거는 절차적으로 무조건 승인을 받으셔야 되는 거예요.
네.
그 예전에 이게 5년 걸렸다는 거예요. 그 PERM이란 법안이 나오기 전에 급행으로 해야 2년 반 걸렸던 거예요.
네네.
네.
예, 그런데 이걸 신청을 하셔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임금 책정을 받아야 돼요.
네.
네.
예, 어떤 직종으로 진행하는데 얼마를 줘야 됩니까?
네.
라고 연방노동청에 물어봐서 받아야 되는데 보고 받는 게 요즘 오래 걸립니다. 한 4, 5개월 걸려요.
오.
네,
네.
네.
그리고 광고를 미니멈 한 달을 내고 광고 다 끝나고 또 한 달 기다리셔야 돼요.
네. 네.
네.
네, 그걸 다 근데 임금 책정 요청을 동시에 하니까 신청을 하려면 변호사분한테 일을 맡기시고 신청하는 시점까지 한 4, 5개월 걸려요.
네.
네.
4, 5개월 있다 신청을 해요. 네, 그럼 신청을 하고 승인되는데 요즘 또 조금 오래 걸려요. 한 4, 5개월 걸려요.
네.
승인되는데. 그러면 한 9개월, 10개월 정도 대충 걸리면 승인이 되겠죠. 노동청 단계가.
네.
그러네요.
했는데 9개월, 10개월을 기다렸으면은 승인 통보가 오거나 아니면 감사 통보가 와요.
네.
네.
감사 통보는 뭐냐면 실사하는 게 아니고 광고 내고 이런 거 카피 다 보내봐 그러는 거예요.
네. 네.
음.
원래 신청할 때 서류를 안 보내요, 노동청은.
네.
네.
나중에 보내라 그래요. 제비 뽑아서.
네.
네.
그리고 recruitment report 보내고요.
네.
그러면 승인을 해줘요. 그러니까 승인되는 건 99% 다 승인이 돼요.
네.
하지만 시간이 플러스 한 4, 5개월이 더 걸려요. 예,
네.
그렇군요.
그 정도 시간을 보셔야 되는 거고. 그러면 이제 140은 곧바로 신청을 하시는 거죠. 이민 청원서예요, 그게.
네.
네.
예, 거기서 이제 지불 능력을 보고 고용주의, 예, 그 다음에 자격 조건을 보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면 140은 급행을 하면 15일 안에 승인을 받을 수가 있어요. 추가로 이민국 수수료를 내시면.
네.
그 다음에 485는 만약에 나중에 기다렸는데 문호가 풀렸다. 그럼 140, 485를 동시에 할 수도 있는 거고요.
네.
네.
만약에 그렇지 않고 영주권 사전 접수 날짜까지 좀 기다렸다 신청을 해야 된다. 그러면 영주권 사전 접수 날짜 되고 이제 영주권을 신청을 하시고요.
네.
예, 그리고 영주권 신청을 하실 때 워크 퍼밋하고 여행 가고서도 이제 같이 신청을 해드려요. 네, 그런 거고.
어.
그러면 이걸 신청을 하고 문호가 풀렸다. 그러니까 영주권 발급일 날짜가 지났다 그러면은 이제 그 인터뷰를 그 전에 좀 할 수가 있겠죠.
네.
예, 그러면
네.
그렇겠네요.
인터뷰 예행 연습을 하고 이제 인터뷰 하시고, 예, 그렇게 하고 영주권을 받는 거고, 만약에 문호가 열려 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그럼 485는 신청하고 얼마나 걸리느냐?
네. 네. 네.
뭐 좀 빨리 되면 한 6개월 정도에 되고요. 오래 걸리면 한 뭐 1년 반 정도 걸리기도 해요. 이유 없이.
아,
예,
어.
그래요.
그래서 한 6개월에서 1년 반 사이가 대다수고,
네.
네.
뭐 이제 간혹 가다가 뭐 이제 조사가 들어간다거나 그런 거는 그 이상도 걸릴 수가 있어요. 네.
그렇군요.
네.
근데 이제는 이제 영주권 사전 접수 날짜와 영주권 발급 날짜를 비교를 해서 또 이제 10월 달에 문호가 새로 이제 쿼터를 받고 회계연도 시작할 때 열리냐 닫히냐 이런 걸 비교해 가면서 진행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군요.
지금은 정확하게 언제 신청하고 언제 승인되기가 좀 말하기 약간 좀 일러요. 네,
어.
네.
네, 예, 네.
지금 이제 그 labor certification 요거 받는 거가 일단은 좀 이제 오래 걸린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노동허가서요?
예, 예전보다 몇 개월 좀 더 걸려요, 요즘 최근 들어서.
그렇죠.
네.
그러면은 이 노동허가서 labor certification 단계에서 거치는 것들이 우리가 어떤 단계를 거쳐서 이걸 받게 되는 거예요?
이 단계에는 취업 이민 2, 3순위 진행하시는 분은 절차적으로 고용주 측에서 진행을 해야지만 이민국 단계를 넘어갈 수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네. 네.
쉽게 말씀드리면 공평하게 미국 US worker들을 이 직종으로 이제 고용을 해보려고 그랬었는데
네.
네.
그거가 잘 되지 않았다라는 거에 대한 승인을 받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네, 그래서 그게 일단 승인이 돼야 이제 이민국 단계로 들어갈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군요.
음.
네.
그러면은 지금 노동허가서 labor certification을 받고 그 다음에 I-140.
네.
네, 그 단계에서 거치는 단계들이 뭐뭐가 있다고 하셨죠?
예, 이제 이민 청원서라고 부르죠. I-140. 그게 청원서 petition이에요.
네. 네.
Petition이고 중요한 거는 자격 조건은 처음부터 정하고 해요. 뭐 예를 들어서 아무 조건 없는 걸로 하자, 아니면 고등학교 졸업한 걸로 하자, 대학교 졸업한 걸로 하자, 2년 경력 있는 걸로 하자.
네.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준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해놓는 거고요.
네.
중요한 건 지불 능력이에요. 이제 지불 능력이 꼭 돼야 돼요.
아.
그건 무슨 말이냐면 이 고용주 회사가 임금을 줄 수 있냐는 거죠.
네.
예, 그러면 이제 이 이민 청원서나 하는 신청하는 그 시점에서
네.
네.
이제 심사를 하는 것이 그 심사를 하려면 그 시점에서 가장 최근 available한 그 회사의 세금 보고서를 보게 돼요.
네.
네.
뭐 100% 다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방법이 회사 세금 보고서나 감사된 재무제표나 audited financial statement나 또는 벌써 합법적으로 일을 하면서 임금 책정 받은 금액을 받고 있다는 증명 서류로 증명을 하거나 셋 중에 하나예요.
음. 네.
근데 이제 대다수는 세금 보고서를 많이 해요.
네. 네.
감사된 재무제표는 너무 돈이 많이 들고 시간도 오래 걸리기 때문에 안 만들죠. 그러면 세금 보고서를 하는데 세금 보고서 법인 서류들을 법인이거든요. 대부분 corporation이에요.
네.
그러면은 이 회사 것만 보시면 되는데 회사의 net income이나 net income, 순이익이나 net current asset이라는 게 있어요.
네.
net current asset.
네.
net current asset이라는 거가 임금 책정받은 연봉보다 많으면 지불 능력이 되는 거예요. 쉽게 생각하시면.
오, 네.
어.
네, 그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그거가 회사 세금 보고서 아니면 회사 감사된 재무제표에 나오시면 되는 거고 그리고 벌써 거기서 월급 받고 일을 하는데 벌써 임금 책정 받은 금액을 받고 계시면 그 자체를 증명하면 그게 승인이 되는 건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연봉이 5만 불로 책정이 됐는데 2만 5천 불밖에 못 받고 있다, 연봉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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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면은 아까 설명드린 net income이나 net current asset에 2만 5천 불만 추가로 있는 걸 또 증명을 하시면 되거나 부족하면은
어,
어.
네, 그렇게 해서 증명하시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140은 지불 능력과 자격 조건이 되느냐, 그 정도 선에서 끝날 수가 있어요.
네.
네.
어,
네.
물론 좀 설명하면 길죠. 뭐 이게 진짜인가 가짜인가, 뭐, 예, 뭐 이제 그런 의심을 한다거나 이러면 또 이제 복잡해지면 대부분 그렇진 않습니다.
네네. 그렇죠. 네.
네.
그렇군요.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는 그 능력과 인건비 지불이 제대로 그만큼 충족시키느냐, 그것이 중요한 단계네요.
그렇죠. 임금을 줄 수 있느냐. 네.
네.
네. 그럼 마지막 단계로서 I-485 단계에서는 어떤 절차가 필요한가요?
네. I-485 단계도 중요한데요. I-485 단계에서는 크게 세 가지를 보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음,
조금 아까 설명드렸던 내 차례가 돼서 영주권 사전 접수가 날짜가 되고 나서 영주권을 신청하신가 한 것인가 첫 번째 보고요.
네.
네.
예, 두 번째로 이제 심사하는 게 이 사람이 이제 도덕적인 사람인가를 봐요. 예,
음,
그래요.
도덕적인 사람인가?
네.
도덕적인 사람이라는 거는 중범죄나 경범죄라도 이제 파렴치한 범죄가 있으면 위험하다고 보시면 돼요.
아.
네.
네.
네, 그런 거고, 세 번째로 보는 게, 이제 그 비이민 신분을 잘 유지를 했느냐를 봐요. 예.
네.
그러니까 물론 이제 신체 검사도 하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HIV라든 이런 뭐 특별한 굉장히 그 전염이 될 수 있고 아주 나쁜 그런 병이 있지 않는 한 뭐 신체 검사는 큰 문제가 안 되지만,
음. 네.
네.
예, 중요한 거는 이제 비이민 신분을 잘 유지했느냐. 그건 언제까지냐?
네.
영주권 신청서가 이민국에 도착한 날, 그날 합법적인 비이민 신분이 살아 있었느냐를 얘네들이 법적으로 보게 돼 있어요.
네.
이민국 측에서.
어.
아.
네, 그런데 이제 취업 이민을 진행하시는 분만은 그 영주권 신청한 그 접수된 날짜, 영주권 신청 접수된 날짜 거꾸로 180일까지의 불체는 용서를 해주는 법안이 있어요.
네.
245K라는 법안으로.
네.
네.
예, 그거는 이제 변호사가 주장을 해야 돼요. 그런 상황이면. 예를 들어서 학생 신분을 유지를 했는데 영주권 신청 들어가고 보니까 몰랐는데 학교가 갑자기 얼마 전에 문을 닫아버렸다.
네.
네네네.
네.
예, 그래서 I-20가 expire 돼버렸다.
네.
네.
뭐 그러면 이런 법안을 써야죠. 또는 합법적으로 일을 할 수 없는 신분에서 일을 했는데 이민국이 알게 됐다.
네.
뭐 학생 신분이 있다. 한 달 일하고 6개월 쉬고 2개월 일하고 그랬다. 그래서 일한 기간만 합쳐봤더니 약 5개월 반이 된다.
네.
그러면 180일 넘지 않았다라고 주장을 할 수가 있겠죠. 예, 그렇죠.
그렇네요.
하지만 영주권 신청 들어갈 때 정상적으로 합법적인 신분이 있어야 되는 거고요. 또 영주권 승인될 때까지 비이민 신분을 유지하라고 권해드려요.
네. 네.
그 이유는 만에 하나 영주권이 거부됐을 때 비이민 신분이 없으면 불체가 돼요.
그렇죠.
근데 비이민 신분을 살려놨어요. I-20 계속 살려놓고 학교 다니고 있었어요.
네. 네.
그러면 학생 신분이 살아있기 때문에 예, 불체가 되는 게 아니에요.
네.
그리고 비이민 신분을 증명하는 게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어.
예, 예를 들어서 E-2로 있었으면 비즈니스 운영한 거,
네.
네.
뭐 세금 보고한 거, 돈 버는 거, 비즈니스 운영 이런 거가 증거가 되고, 뭐 취업비자 H-1B 월급 받은 거.
네.